안녕하세요. 제인쌤입니다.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은 골프를 잘 치고 싶은 분들 맞으시죠? 맞으시죠?
아, 골프 잘 치는 게 제 소원이에요.
소원이시죠? 우리 골프에서 오늘 가장 중요한 상하체 분리 동작을 잘 할 수 있는 필라테스 동작 가르쳐 드립니다. 오늘 세 가지를 같이 하실 건데요. 내 몸통의 꼬임과 하체의 단단함, 그리고 상체의 단단함, 코어를 잡아주는 힘이 내 스윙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 한번 같이 해보실게요. 우리 오늘은 짐볼을 이용한 필라테스 한번 같이 해보실게요. 두 다리를 들어 올려주셔서요. 짐볼 위에 다리를 이렇게 올려주실게요. 자, 그대로 호흡을 이용해서 계속 갈비뼈를 바닥으로 눌러주신 상태에서 상체는 움직이지 않고 바로 하체만 이렇게 회전을 해볼게요. 그대로 제자리로 돌아오셨다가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이동해 봅니다. 그대로 다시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더 가동 범위를 멀리 가보는 동작으로 가볼게요. 최대한 내 상체는 고정해 주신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그대로 골반을 쭉 돌려주십니다. 자, 다시 돌아가시고, 자, 반대쪽으로 보내주십니다. 자, 상체가 고정한 상태에서 하체가 움직일 때 내 여기 복부의 꼬임이 느껴지시나요?
네.
강한 힘 느껴지세요? 좋아요. 다시 돌아오시고, 자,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종아리로 짐볼을 더 꽉 눌러주시는 힘을 주면서 호흡은 코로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를 쭉 들어 올려서 브릿지로 이렇게 올라와 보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아까 전에 했던 동작 있죠? 골반만 돌려볼게요. 골반을 이렇게 다시 돌아오고 반대쪽도 갔다가 코어를 잡은 상태에서 하는 동작 같이 해볼게요. 짐볼 위에 팔꿈치를 올려주시고요. 팔꿈치로 바닥을 지그시 밀어서 날개뼈가 평평해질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그대로 한 다리 한 다리 멀리 보내서 복부에 힘 가득 주시고 코어 힘 주신 상태에서 몸통을 왼쪽으로, 다시 제자리, 오른쪽으로 제자리. 이 동작을 반복해 주시는 거예요. 자, 연주 씨 어때요? 이렇게 오늘 세 가지 동작을 해봤는데 스윙할 때 내가 몸통을 쓰는 느낌과 비슷했나요?
오늘 이렇게 해보니까 조금 더 저한테 와닿았던 것 같아요. 더 좋은 샷이 나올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